자, 여러분 분명히 아셔야 될 게 저 엠피맨은 슈퍼포테이토 측에 정식으로 촬영 허가를 받고 공식적으로 촬영을 했음을 밝혀드립니다. 보통 매장에는 거의 사진 촬영이 불가능한 곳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꼭 촬영 허가가 필요한데요. 여러분들 몰래 찍으시거나 몰카를 찍으시면 불법이고 안 되는 일입니다. 매우 신뢰되는 일이기 때문에 타국에서 이렇게 신뢰를 범하는 일을 하지 않으시길 꼭 바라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영상을 그냥 찍어도 된다고 하시는데 절대 오산입니다. 그러지 마세요. 포테이토 직원 관계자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ee you. 자, 오늘은 슈퍼포테이토의 닌텐도 64 진열대와 학창시절 갖고 있으면 반에서 인기 최고였던 게임보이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이 어마어마한 닌텐도 64 게임 물량들. 와, 슈퍼포테이토 안에 레트로 게임들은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악마성 드라큘라, 고에몽, 신랑 파워풀 야구,
バッター大村、ピッチャー川越、投げました。セカンド取った、一塁へアウト。
2番セカンド高須、背番号4。
三遊間ショート飛びついた、抜けた、レフト前ヒット。中村ホームイン。
스타워즈. 야, 스타폭스 64네.
Slippy here. I'm okay.
I see him up ahead. Let's rock and roll. Slippy, get back here. Slippy, watch out. Bogey on your tail. You've got an enemy on your tail. Use the brake.
Hey, he was mine! Fox, get this guy off me!
You look better in a tank. Why don't you come down here, Falco? I'll pass, Fox.
자, 이번에는 학교에서 가져가면 인기 최고였죠. 추억이 많은 게임보이입니다.
목수겐씨, 오, 별의 커비. 야, 내가 진짜 많이 했던 열두 사무라이 스피리츠. 이거 혁명이죠, 진짜. 도키메키 메모리얼. 이게 있네.
皆さんはじめまして。名前は藤崎しおりです。
이렇게 수많은 게임보이 알팩들도 진열되어 있죠. 예전에 했던 게임들도 많이 있고 못 해본 게임들도 많이 있네요. 와, 게임보이도 레트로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인기 제품이라 진열대에서 이미 많이 판매된 것 같습니다. 하하하. 하나하나 걸려있는 것을 구경하느라 시간 가는 줄도 모르겠네요. 90년대 중반 일본 열도를 강타했던 추억의 게임 다마고찌가 있네요.
携帯育成デジタルペットの先駆けとして女子高生から火がつき、売り切れ続出で社会現象を巻き起こしたたまごっち。そのたまごっちが20周年を迎えました。なんと懐かしの初代たまごっち6種がコンパクトサイズになり、ちびたまごっちとして復活。ご飯をあげたり。
저도 학교, 학원 어디서나 다마고찌를 가지고 다녔는데 심지어 집에서까지 다마고찌를 방에서 키우느라 또 돌보느라 푹 빠져있던 옛 추억이 떠올랐습니다. <laughs> 이쪽에는 오늘 소개해드렸던 닌텐도 게임보이와 닌텐도 64 기종을 구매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모두 깨끗하게 정비가 마친 제품으로 라벨 처리해서 깔끔하게 판매하고 있네요. 구형 게임보이부터 게임보이 컬러까지 다양하게 구비되어 있습니다. 닌텐도 64 박스셋이 아직도 존재하다니, 와, 이거 상자도 안 버렸네. 이런 온전한 박스셋, 레트로 게임 수집가들에겐 참 탐나는 물건이죠.
지금까지 슈퍼포테이토의 닌텐도 게임보이와 닌텐도 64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랜만에 옛 추억이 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람 설정 해두시고 다음 시간엔 한 단계 더 진화한 게임보이 어드밴스와 드디어 대망의 하이라이트 플레이스테이션 2가 여러분들을 기다릴 겁니다. 기대 많이 해주시고 구독하기와 좋아요 눌러주세요. 저는 엠피맨이었습니다. 그럼 see you!